지금 작가가 주로 쓰는 구도며 색감이며 액자까지 보니까 베르메르 작품이다라고 당연히 생각하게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뒤에 이렇게 액자하고 라고 그렇죠. 이게 푸른색의 색조와 색이 이게 변화가는 어떤 톤의 변화라든가 또 진주 귀걸이와 목걸이도 하고 하고 있고 편지를 읽고 있고 베르메르 그림에 자주 등장하는 어떤 상황들이 다 있는데요.
네. 진주, 목걸이까지, 네. 네. 네.
사실은 이거는 위작입니다.
아, 정말요? 누구의 작품인가요?
예, 이게 메헤렌이라는 네덜란드 화가의 작품인데요.
아, 같은 나라의 화가네요.
후대 화가인데요.
네.
이게 밝혀진 사연이 참 재밌어요. 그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이
네.
De Amsterdamse rechtbank zal een proces worden gevoerd
히틀러가 대단한 그림을 소장을 했어요.
아,
waarvoor de hele
예.
예.
wereld belangstelling heeft.
그래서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이제 네덜란드에서 전범 재판이 열렸을 때
Het proces tegen de kunstschilder Han van Meegeren.
네.
메헤렌이 베르메르 작품을 팔아넘긴 혐의로 기소가 됐어요.
Daags tevoren worden met een verhuiswagen de beruchte schilderijen aangevoerd die Van Meegeren op
아, 정말요.
예, 그랬을 때 법정에서 메헤렌이 사실은 내가 팔지 않았다.
zo geraffineerde wijze in de trant van beroemde oude meesters vervaardigd heeft, dat de wereld aan de echtheid niet twijfelde en voor deze
나는 내가 그냥 위작을 그렸다라고
음.
vervalsingen enorme bedragen neerlegde.
발표를 해서 약간 파문이 일었어요.
아, 네.
근데 당시에 이제 경찰 측에서나 이쪽에서는 믿지 않았던 거죠.
그렇죠. 너무 그림이
In de rechtszaal waar zij werden
그러기도 하고
대단하니까.
opgehangen, heeft een politieafdeling de wacht betrokken voor de nacht.
얘가 이제 그 부역죄를 벗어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한다.
음. 아, 네.
Op de eerste dag van het proces arriveert ook rechtsgeleerden.
예, 라고 했던 거죠. 그랬더니 메헤렌이 그럼 내가 직접 그리겠다 해서 법정에 이젤을 설치하고 실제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Dit laatste schilderde Van Meegeren, die we hier op weg naar de rechtbank zien, zoals bekend in opdracht van justitie, om
베르메르 그림을 두고요.
예, 그림을 그렸어요.
hiermee te bewijzen dat zijn
아,
이게 그렸을 때 반 메헤렌은 어떻게 했냐면 그림을 똑같이 그릴 수는 없잖아요.
zelfbeschuldiging juist was.
네.
De zittingszaal, die veel lijkt op een museum, is stampvol als Van Meegeren in de beklaagdenbank plaatsneemt.
한 그림은 여러 작품이 있을 수 없으니까. 그래서 같은 스타일로 다른 장면을 그린 거죠. 예, 그러면 베르메르 그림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이 되는 거죠.
아,
그런 식으로 그렸기 때문에 메헤렌의 어떤 위작이 밝혀진 거죠.
그렇네요. 네.
실제로 스스로 이제 자백을 했고
음,
De rechters komen.
법정에서도 이제 그걸 봤으니까 움직일 수 없는 증거였죠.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결정이 나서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처음에는 이 메헤렌이 그러니까 베르메르라는 국가적 자산을 팔아넘긴 혐의로 국가 역적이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알고 보니까 사실 얘가 위작을 그려서 히틀러를 골탕 먹인 꼴이 됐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네덜란드에서 약간 굉장히 영웅정처럼 약간 뭐 그렇게 된 그런 재미난 사연도 있는, 하지만 뭐 법정에서 이제 그 복역을 했죠.
국민 영웅이 됐겠네요. 어.